이번 주에 라이벌 업데이트를 하는데 아마도 주먹 스나이퍼가 패치가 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오늘은 주먹 스나이퍼를 마지막으로 사용하는 시간?
오늘 스나이퍼 주먹 장례식 치르는 그런 컨텐츠야. 알지 여러분들? 스나 주먹 이제 너프야.
알아요.
이제 못써. 화질 줄여가지고 이제 이긴다. 자, 우리 팀 이겨보자. 형 화질 줄이면 괴물 되는 거 알... 괴물 되는 거 알지?
몰라요, 몰라요.
형 괴물 돼 이제. 형, 형, 형한테 킬을 줄래? 형 두 명 잡으면 all kill이야. 얘들아! 형 말 듣고 있니?
아, 듣고 있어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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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kill. 아, 사 킬 나쁘지 않아. 형 삼만 킬 축하 축하. 삼만 이천 킬이야. <laughs> 응, 이미 지났어. 그리고 우리 카피바라 두 명임. 음, 누가 신생인지 절대 모를 거임. 킥킥킥킥. 이게 왜 머리가 아닌 이유를 설명해 주시오. 서술형으로 설명을 해보세요. 예? 이게 맞아? 오케이, 내가 못 쓴 거임. 킥킥킥킥. 레전드 두 명 잡음. 레전드 활한테 잡힐 뻔. 지수님 one bullet 보여줄게. 이게 one bullet이다. 아! 구워 삶아져 버렸다. 라일님급 소리지르기라고요? 죄송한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 그 말 취소해주세요. 그 말 너무 심했던 것 같아. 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잘함? 머리. 아, 아 금붕어 빨리 그 용봉탕 해먹어야 되는데. 아유! 아! 형 주면 오 킬! 형 주면 오 킬! 아, 아, 힘 쩍 빠지네. 아. 자, 우리 스나 낫을 한번 써볼까? 미리 주먹 스나가 너프 됐다고 치고 스나 낫을 한번 체험해보자 얘들아. 어때 어때?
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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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넵.
<laughs> 어차피 어차피 스나 주먹 너프 되면 이거 써야 됨.
오케이.
오? 아! 오우. 근데 약간 좀 뭐랄까, 아니 저기요, 모종삽 스나이퍼로 이겨볼게.
뒷방, 뒷방, 뒷방.
스나는 뭐다? 모종삽 스나이퍼. 여기서 올라와. 아니! 선생님 죽였어요, 신생님. 이제 내가 이김. 저런 못생긴 얼굴에 지면 안 되지. 나비 친구 그만해요. 아유, 아니 진짜 왜 지냐고요? 원래 져요 항상. 오케이.
어, 예, 좀 약간 질 것 같으면 모종사 설치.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 보세요. 이게 주먹스나입니다. 아니 뭐야, 트롤스나입니다. 아. <laughs> 이것이 트롤스나. 주먹스나의 뒤를 이을 트롤스나. 캐리. 야, 형 일 킬만, 형 일 킬만. 형 all kill, all kill, all kill, all kill. 아니! 아니, 얘 이동속도 십 퍼센트가 말이 안 됨. 이 정도면 활보다 빠른 거야. 뭔 말할? 어때 어때? 쫄지?
아, 오지 마세요!
뭘 오지 마세요야 여기. 아니 잠시만요.
진짜 오지 마세요.
이히!
우리 팀 왜 다 없어졌어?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살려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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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우리 팀, 우리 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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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응, 못 살려줘 못 살려줘 못 살려줘. 우리 팀 이겼어. 응 수고, 응 수고링. 요이 오마이. 끝났어? 아 아깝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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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단검 뭐야? 단검은 크랙인데? 아니 우리 팀 한 명 나갔는데?
아, 이거 내가 보여줄게.
어 보여줘
어, 두 명은 좀 그런데.
보여줘 보여줘. 죽는 거 보여줘.
어, 두 명 좀 그래요.
보여줘.
근데 주먹이 죽을 순 없어.
주먹으로 맞는 거 보여줘. 오케이, 둘 잡았잖아. 나머지 세 명도 양보해봐 형한테. 아,
신생형 지는 거 아니지?
너도 지는 거 아니지?
어, 미안해. 어, 할 말이 없네.
<laughs> 우리 팀, 우리 팀 지는 거지? 아니, 어그로 너무 잘 끌렸네? 근데 형은 안 지긴 해. 아 진짜 무슨 필이긴 해. 필인데? 진짜로? 순한데 피 이걸 질 뻔했네?
신생형, 난 안 졌다. 신생형도 보여줘.
어 보여줄게.
형은 증명해. 증명티비. 아, 고생했다 우리 팀.
형 캐리. 형 신생형이.
아, 아쉽네 마지막 킬. 노랑팀 저희 이기면은 전원 스킨 케이스.
형, 내가 이기면 스킨 케이스지?
어, 이겨봐 이겨봐. 어, 연승 한번 부셔봐. 음, 걱정마, 내가 연승 지켜줄게.
너만 믿는다.
오케이, 나만 믿어. 나 스나이퍼 삼만 킬 벌써 하나 잡아버렸잖아.
뭐야?
주먹스나들 참교육하고 있어. 아, 살려주세요. 아니 이게 그 내가 왜 그런 거냐면은 모종삽이 아 모종삽이 주먹 이동속도의 두 배야.
아.
음, 이게 진짜 빨라.
근데 약간 대기 시간이 살짝 있네.
저기 주먹 스나이퍼는 외제차 타는 느낌이냐면은 모종삽 스나이퍼는 약간 국산차 타는 느낌? 음, 고급 브랜드 제네시스 타는 느낌? 아유, 왜 신생형을 찾아? <laughs> 우리 팀 있어.
먹고.
복수했다. 아, 아르카 어떻게 읽어 저거? 위험하면 블록 세우고. 크, 이거지 이거지. 아니! 아니 까불다가 잡혔네.
우리 팀
나이스. 이게 진짜 사기긴 해. 오히 오히 요히.
뭘?
형, 형 두 명만 잡아볼게.
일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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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코만.
아, 아 매드무비 이거 쇼츠 각이었는데 이거 두 발 빗나갔네.
여기.
형한테 킬. 아히. 자, 그러면은 오늘 주먹 스나이퍼는 여기까지. 과연 주먹 스나이퍼가 없어지면은 이후에는 어떤 게 또 유행이 될지 궁금한데요. 오케이, 그러면 다음에 보자.